그러니까 성체 피는 계속 꾸준히 까이네요. 그쵸? 지금 이 상황에서도 성체 쪽을 봐보면은 지금도 후길드 분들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도 계속 싸우고 있죠. 지금 화면이 좀 잘려 있긴 하지만 계속 싸우고 있어요. 내 보기에는 후길드는 그냥 계속 최대한 난입을 하는 거야. 수리도 방해할 겸 계속 말 타고 지나가는 거야. 고맙습니다. <laughs> 내가 보기엔 신기전에 누군 건지, 와, 어떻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마 신기전 같아. 내가 잘 못 봤는데 신기전인 것 같아. 다시 또 인셉분들은 또 여기까지 왔어. 와. 또 내가 보기 인셉분들은 또 벙커분들 피가 오히려 차고 있기 때문에 인셉분들은 거의 지금 100%, 아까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거의 100% 수비입니다. 100% 수비고, 시간은 아직 좀 많이 남았어요. 다시 또 인세분들이 또 엔트복을 안 입고 있는 분들이 인세분들이겠죠. 최대한 벙커분들, 최대한 후분들은 최대한 지나가라. 맨 지나가서 그 성체 피를 야금야금 깎고 있어요. 지금도 지금 38%예요. 38%. 야금야금 깎고 있는 거예요. 오늘 악세 강화는 12시에 보는 건가요? 아이, 설마 해방 되겠습니까? <laughs> 아까 소설어원님이 그 악세 강화하신 분이었나요? 16억? 16억의 악세 강화? 가지고 악세 강화해야 되는 광셋만 해도 충분합니까? 광셋은 뭐 금방 합니다. 근데 뭐 터질 수도 있다는 점. 와, 그래도 인셉분들은 조금씩 깎이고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앞은 잘 막고 있지만 이 새는 거, 이 새는 부분에 있어서 막 지금도 뭔가 보이지만, 뭔가 보이진 않지만 막 싸우고 있어요. 신기전도 엿다 쏘고 있고, 여기 이쪽으로 쏘고 있는 거 보면은 보이진 않지만 아마 여기 신기전 있을 거예요. 여기에 뭔가 보이진 않지만 계속 싸우고 있어. 분주해. 대포도 지금 막 지나갔죠? 대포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뭔가 좀 최대한 뭐 후길드 분들도 그냥 뭐 일본은 뭐 내려서 그냥 바로 무시하고 지나가죠. 이분만 봐도 무시하고 쭉쭉 지나가는 거야. 그냥 다 상대 안 하는 거야. 다 상대 안 하고 그냥 쭉쭉 가는 거예요. 상대 하나 연? 코끼리 타러 왔나? 코끼리, 후방 코끼리 한 마리 방치돼 있죠? 후방 코끼리 이제 주인 잃었어요, 지금. 거의 최대한 아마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어그로라도 끌어든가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 벙커분들 코끼리 들어왔는데, 와, 이거 뭐죠?
방금 밑에 창이 날라왔죠, 이거? 뭐 지뢰인가요, 저게? 코끼리 덫이었는지. 아, 이거 코끼리 덫인가요, 이게? 아, 코끼리 덫인가요, 이게? 코끼리 덫 원래 이런가요? 처음 보는데? 하지만 코끼리 두 마리는 이렇게 덫을, 이 수비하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옛날 때 와서분을 해방전 봤었으면은 거의 뭐 코끼리 덫이 정말 사기예요. 그냥 코끼리가 없어요. 그냥 쓸모가 없어. 무용지물로 만드는 코끼리 덫. 하지만 또 코끼리 또 오고 있는데 저건 인색 코끼리. 야, 잘 맞고. 하지만 바로 주인 잃었지만 휘바람으로 불고 있는 것 같죠? 주인 찾아 산만리. 계속 또 앞에 상황을 보면은, 와, 그래도 인세분들은 계속 그냥 미친듯이 막고 있습니다. 이 좁은 협곡, 이 엄청난 길을 막고 있어요. 정말 끝도 없이 막고 있군요. 자, 인세분들도 계속 뭐, 아니, 성체 여기도 다시 모이는 건 커녕 거의 인세분들이 더 많고, 와, 다시 또 앞쪽까지 밀고 났습니다. 근데 하지만 인세분의 성체는 34.2%. 거의 근데 내가 보기엔 인세분들에게 최선의 선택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앞쪽에 이렇게 막는 인원이랑 뒤쪽에 이렇게 새는 인원을 막는 거. 근데 보면 듬성듬성 보이죠? 벙커분들, 후길드, 뭐 후방 이런 분들 조금씩 보이는 거 보면은 그래도 계속 조금 조금 들어가서 성체를 계속 때리고 있다. 그런 것 같아요. 조금씩 때리고 있다. 뭐 지금도 바빠 보이죠? 딱 봐도 바빠 보여요. 보이진 않지만 좀 가면 보이는데 바빠 보이죠? 지금 뭐 또 하지만 신기전은 이야, 아주 항상을 향해 탁 저쪽에 또 목록이 뜨겠죠? 뭐 20kill 이런 식으로 거의 뭐 계속 지금, 야, 이거 그래도 근데 어찌어찌 하다 보면 결국에는 터질 것 같아요. 때릴 것 같아요. 이게 너무 힘들어. 이게 새는 것까지 막기에는 너무 빡세. 아, 이분들 입장에서는 이 새는 것까지도 이 한번 뭐 만보식 도약 상당하죠. 만보식 도약우, 야, 용뚜루 뿌리치기 하면서 계속 만보식 기동사격 이러면서 막 쭉쭉 들고 가죠. 그냥 만보식 도약 한번 더 해주고 이런 식으로. 그냥 저분은 이제 성체 때리러 갈 거예요. 성체 때리러. 이런 식으로 새는 거. 아, 다시 후방분들이, 와, 후방분들이 몰고 오는 것 같아요. 다시 또 후방분들이 다시 또 이제 몰고 있어요. 아, 또 다시 좀 조금씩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또, 어떻게 또 그 상황에 또 후방분 뒤에도 있고, 딱 정리하고 있어. 어허, 좋습니다. 이쪽 뭐 있나요? 신기하게 날아가고 있고. 근데 인세분들이 피가 좀 조금 오히려 차진 않죠. 내가 보기에는 분명히 누군가는 계속 수비를 방해하고 있을 겁니다. 계속 수비를 방해하고 있을 거예요, 분명. 수비도 계속 지금 1%까지 이제 딱 30%죠. 계속 지금 가고 있죠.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는 거야. 야, 다시 또 이게 앞쪽으로 먹으려나 모르겠는데, 신기하게 나 쏘고 있고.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피가 계속 조금씩 깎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직까지 1시간 40분, 약 1시간 40분 정도 남았는데 그 앞까지 막기에는 인세분들에게는 정말 시간이 길게 느껴질 거예요. 반대로 이분들은 와 이제 몰고 나오고 있는데 시간이 짧을 겁니다. 30까지 내려와서 다시 또 여기도 집결하고 있어요. 도대체 이 집결을 한 세 번째 보는데 언제쯤 저 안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이번에 그냥 쭉쭉 가나요? 그냥 내가 보기엔 이 안쪽 가도 될 것 같아요. 이 안쪽에는 후분들이 많네. 아, 이제는 슬슬 슬슬 이제는 성 안쪽에서의 내부의 전쟁이 시작됐는지, 아, 뭐 그냥 싸우고 있어요. 이제 후방분들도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좋아, 좋아. 어차피 여기도 신기전 닫는 거 이 안쪽에서 집합하는 거 좋지 않을까? 뭐에 맞는 거 같지? 다시 또 막고 있습니다. 와, 26%. 보이진 않지만 이 앞은 이렇게 평화로 이 앞으로 못 뚫는 것 같지만 이 안쪽에는 계속 싸우고 있어요. 자, 대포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 야, 다시 또 이제 후기드 분들도 다시 한 번 더 돌진하고 있고. 이제는 끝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야, 그래도 진짜 많다. 아, 많아, 많아, 많아. 야, 밑에서 박이시 날라. 이게 보입니까? 여기 있는 박이시 내가 맞는 거야 지금. 와, 여기 있는 박이시 내가 맞아. 박이 사거리 너프 좀. 자, 다시 신기전 날라오고 있는데, 아, 신기전 소리는 계속 나네. 신기전은 쉴 틈 없이 쓰고 있어 겁니다. 와, 23%. 이젠 성차 안쪽을 봐야 되려나? 이제 성차 안쪽을 볼까요, 슬슬? 이쪽은 점령만 해놓고 보면 계속 후분들은 계속 지나가고. 인세분들도 최대한 이 두 번째 성문에서 잘 막아주고 있죠. 또 아이디어 다 어디 갔냐 이거? 후방 코끼리 분들 이제는 뭐 자, 인세분들도 이 앞에 최대한 막고 있는데 뒤에도 뭐 벙커분들도 있고 후길들도 있고 벙커 코끼리 주인 하나 잃었고, 여기 뭔가 보면은 다시 또 모여서 가려는 것 같죠? 그렇죠 뭐. 하지만 이 앞에서 막는, 여기보다는 이 앞쪽에서 막는 게 더 쉬운가 봐. 이 통로가 길어서인지 모르겠는데 이 언덕 이 위치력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보단 저쪽 막는 게 더 수월한가 보죠. 슬슬 돌진하려나 모르겠는데 와, 인세분은 20%예요. 내가 보기에는 한 방에 그냥 밀어붙일 생각인 것 같아.